오늘 알아볼 내용은 얼떨결에 사이즈가 커져버린 중화 시리즈 그 두 번째, 중화적정의 기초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중화 반응을 이용한 적정 실험인 중화적정 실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와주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많이 좋아요. 우선 적정이라는 실험의 의미는 넓은 의미로 우리가 이미 농도를 정확히 알고 있는 용액을 사용하여 농도를 모르는 용액의 농도를 알아내는 실험을 통칭하며, 적정이라는 용어 앞에 적정 실험에 사용하는 대전제가 되는 반응의 이름을 붙입니다. 즉 중화적정이라는 말은 중화 반응을 사용하여 미지용액의 농도를 알아내는 실험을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를 이용해서 중화적정을 풀어서 얘기해보면 농도를 알고 있는 산염기 용액을 이용하여 농도를 모르는 염기, 산 용액의 농도를 알아내는 실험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농도를 정확히 아는 용액을 표준 용액, 농도를 모르는 용액을 미지 용액으로 통칭하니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러쿵저러쿵 과정을 설명하는 것보다 단도직입적으로 예를 들어 설명해보면 농도를 모르는 미지의 HCl 수용액 50ml가 있고 이 용액의 몰농도를 구하려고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몰농도의 정의가 용액 1리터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이므로 이 미지 용액 50ml에 HCl 덩어리가 몇 몰 녹아있는지 알아내야 농도를 구할 수 있을 텐데, 이 수용액 내에는 HCl 분자가 아니라 하이드로늄 이온과 염소 이온이 대신 돌아다니고 있겠죠. 그러나 다행히게도 HCl은 일가산으로 분자 한 개당 하이드로늄 이온이 한 개씩 동일한 비율로 생성될 테니 우리는 HCl 분자 대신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수를 측정해주기만 한다면 HCl 농도를 연결해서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수를 어떻게 측정해주느냐? 바로 우리가 농도를 알고 있는 염기 물질을 조금씩 집어넣어 중화 반응이 일어나게 한 뒤 중화점이 되는 그 지점까지 들어간 염기 물질 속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를 통해 하이드로늄 이온을 간접적으로 측정하면 됩니다. 왜냐면 중화점에서는 어떤 개념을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이거죠. 즉 염기 물질을 넣어 중화점에 도달했다는 의미는 준비된 미지시약 안에 들어있던 하이드로늄 이온을 모두 상쇄시켰다는 의미이니 그때까지 들어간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를 계산해주기만 한다면 역으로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수를 알 수 있고 그것을 이용해 미지 산성 용액의 농도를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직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 이제 직접적인 실험기구 세팅을 통해 실험 방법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적정의 경우 물론 이론적인 면과 양적관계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험기구의 역할과 주의점을 기억하는 것이 요구되기 때문에 함께 짚어보며 가보도록 하죠. 우선 실험기구는 이런 식으로 세팅됩니다. 하나하나 이름을 알아보자면 여기 보이는 튼튼해 보이는 기구가 스탠드, 여러가지 실험기구를 설치하는 기본 골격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이 집게처럼 생긴 도구는 클램프로 여러 실험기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유리로 된 이 길쭉한 도구를 보겠습니다. 이름은 뷰렛이라고 부르며 이 안에 용액을 채우고 아래로 조금씩 빼내는 도구인데 눈금이 있어서 뷰렛에서 빠져나가는 용액의 부피를 측정할 수가 있죠. 아래 보이는 꼭지를 돌리면 용액이 밖으로 나가고 멈추는 것을 조절할 수 있으며 뷰렛의 눈금은 이 꼭지보다 윗부분까지만 쓰여져 있습니다. 이 뷰렛을 사용할 때 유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뷰렛의 눈금을 확대해서 보면 가장 위쪽에 0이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뷰렛은 내부에서 빠져나가는 용액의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처음에 용액을 0ml에 맞도록 세팅을 하고 용액을 빼주고 난 이후만큼의 차이를 읽어야 합니다. 즉 위에서 아래로 눈금을 읽어야 한다는 말이죠. 이때 만약 용액을 0ml에 꼭 세팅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초기와의 차이만큼을 읽으면 되니 만약 1ml에 맞춰놓고 시작을 했다면 이런 경우 5ml가 아닌 4ml가 빠져나갔다고 측정하면 되겠죠. 뷰렛에 대한 두 번째 유의점은 바로 이 꼭지 아랫부분입니다. 이 꼭지를 기준으로 용액이 흐르고 멈추고를 조절하게 되는데 처음에 용액을 채워 넣을 때 만약 이 꼭지를 닫은 채로 용액을 넣으면 이 아랫부분에는 용액이 하나도 없는 빈 공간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뷰렛의 눈금을 0에 맞추고 눈금에 5ml까지 용액을 빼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로 나오는 용액의 부피는 5ml보다 더 적은 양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꼭지 아래의 빈 공간만큼 용액이 모자라게 밖으로 나오게 되지만 우리가 읽는 눈금은 그보다 큰 값이 될 테니까요. 때문에 뷰렛의 용액을 처음 세팅할 때 꼭지를 살짝 열어 아래 공간에 용액이 채워지면 그때 꼭지를 잠궈준 이후 용액을 0ml에 맞도록 세팅해야 합니다. 매우 실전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우리 교과과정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 알아두셔야 합니다. 특히 대학교 실험에서 이 부분을 챙기지 않으시면 아마 교수님의 무한한 씨 뿌리기 스킬을 버텨내셔야 할 겁니다. 다음으로 아래 보이는 기구는 우리가 자주 보는 삼각 플라스크입니다. 적정 실험에서는 미리 이곳에 용액을 넣어두게 되는데 뷰렛에서 나오는 용액과 해당 용액이 만나는 장소로서 반응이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실험기구 세팅은 얼추 끝났고 이제 영상 초기에 제시되었던 미지의 HCl 수용액 50ml를 농도가 정확히 0.1몰인 수산화바륨 표준 용액으로 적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각각의 용액을 뷰렛 또는 삼각 플라스크에 넣어줘야 하는데 보통은 표준 용액을 뷰렛에 그리고 미지 용액을 삼각 플라스크 쪽에 넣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는 미지의 HCl 수용액 50ml를 삼각 플라스크에 0.1몰의 수산화바륨 수용액이 얼마나 필요할지는 모르겠지만 뷰렛에 50ml 꽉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용액을 세팅한 뒤 그냥 뷰렛에 있는 수산화바륨 수용액을 흘려내려주면 바로 중화 반응이 시작되기는 하지만 우리는 중화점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무언가 변화를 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때문에 실험 전 삼각 플라스크 쪽에 액성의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기 위한 지시약을 두세 방울 정도 넣어줘야 하죠. 여기서 지시약은 보통 소량을 넣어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 이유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지시약 자체가 산 또는 염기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량 넣어주게 되면 지시약 자체가 산 염기로 작용을 해서 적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과정에서 많이 쓰는 지시약의 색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외울 수가 있겠고요. 이 지시약 색의 변화를 눈으로 잘 볼 수 있도록 삼각 플라스크 밑에 흰색 종이를 깔아주는 것도 잊지 맙시다. 자, 이제 정말로 적정 실험을 해봅시다. 뷰렛의 꼭지를 돌려가며 뷰렛 내에 수산화바륨 수용액을 조금씩 넣어 반응을 진행시키고 삼각 플라스크를 흔들어주며 지시약 색 변화를 관찰해줍니다. 그러다가 지시약 색이 중성색으로 어느 정도 시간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삼각 플라스크 내에 하이드로늄 이온이 모두 중화된 것으로 판단하고 그때까지 들어간 수산화바륨의 부피를 측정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실험적으로 측정한 중화점인 종말점을 확인하는 방법이죠. 여기서 잠깐 오지랖을 부려보자면 보통 대학교 실험에서는 미지시약을 완전히 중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수산화바륨 수용액의 부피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씩 넣어주면 실험이 너무 길어집니다. 때문에 첫 실험에서는 과감하게 뷰렛의 용액을 마구 흘려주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지시약 색이 확 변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들어간 수용액 부피의 근처에서 중화점이 있겠구나 하고 감을 잡아주죠.
그리고 또다시 새롭게 실험을 세팅해서 그 근처에서 세심하게 조금씩 부피를 조절해가며 지시약 색변화를 관찰하게 됩니다. 아, 실험 세팅을 다시 하는 게 귀찮으시다고요? 적정 실험은 같은 환경에서 최소 4번 이상 진행해서 평균값을 뽑아내야 한답니다. 정말 즐거운 실험이죠. 다시 메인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측정한 수산화 바륨의 부피가 만약 50ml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중화 반응에서 계산했던 양적 관계를 적용시키는 겁니다. 플라스크 내에 존재했던 하이드로늄 이온을 모두 중화시키는 데 들어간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를 계산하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수산화 바륨의 농도보다 중요한 것은 수산화 음이온의 농도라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즉 수산화 바륨은 이가 염기이므로 0.1몰의 수산화 바륨 수용액은 0.2몰의 수산화 음이온 수용액과 같은 의미라는 것이죠. 이를 이용해서 계산한 삼각 플라스크에 투입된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는 0.2몰에 들어간 부피 50ml를 곱해서 0.01몰 또는 10mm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미지 HCl 50ml에 들어있던 하이드로늄 이온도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와 같을 테고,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하이드로늄의 몰수 0.01몰을 초기 미지 용액의 부피인 0.05리터로 나누거나 10mm몰을 50ml로 나누어 0.2몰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HCl은 일가산이기 때문에 HCl의 농도는 하이드로늄 농도와 같겠죠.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던 미지 HCl의 농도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동일한 0.2몰이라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니 정말 복잡했지만 결국 여기서 사용된 이론도 하나입니다. 중화점에서는 들어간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음이온의 몰수가 같다. 즉 이 식이죠. 이렇게 우리는 적정을 통해 미지 산염기 용액의 농도를 표준 염기 산 용액으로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중화적정의 기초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그런데 왜 실험적으로 구하는 중화점은 종말점으로, 이론적으로 구한 중화점을 당량점으로 따로 구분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지시약은 왜 쓸데없이 이렇게 많은 종류가 존재할까요? 이런 질문들에 답해드리기엔 앞에 파트 1, 2 영상은 너무나 기초적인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화반응과 중화적정에 대한 심화적인 이야기는 이후 파트 3, 4 두 개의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럼